찬송가 사백십이 장, 사백십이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백십이 장입니다. 내 영혼의 깊이 깊은 데서 맑은 강이 흘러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구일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안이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부활이 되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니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거니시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아말렉을 진멸하러 나간 그 전쟁에서 그 욕심에 따라 가치가 없고 낮은 것은 진멸하고 좋은 것은 취함으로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책망을 들었습니다. 아말렉과의 외적인 전쟁에서는 승리하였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을 향한 자기의 영적 싸움에서는 사탄이 사용한 이 정욕이라고 하는 무기에 무참한 패배를 당한 겁니다. 결국 사울은 자기의 정욕을 제어하지 못함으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얻었음에도 정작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비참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 겁니까? 성도들에게 있어 진정한 승리의 대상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바로 안에서 끝없이 역사하는 사탄의 유혹과 정욕을 이기는 것이다라는 것을 교훈해 줍니다. 우리 속에 있는 정욕은 우리가 범죄하도록 유혹을 하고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사탄은 이러한 정욕을 통하여 끝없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르는 대신 자신의 정욕에 따라 움직이도록 그렇게 강력히 역사합니다. 일단 그 마음이 정욕에 이끌리고 보면 어떻게 당할 재간이 없습니다. 이성과 의지도 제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지를 못합니다. 알면서도 정욕의 노예가 되어 거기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정욕을 잘 제어하여 이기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일 절에서 우리는 대단히 충격적인 말씀을 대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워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신다라는 표현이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잘못 선택하거나 그래서 자책하시거나 그것을 과오로 인정하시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말은 사울에 대한 하나님의 지극한 아픔, 섭섭함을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앞으로는 사울에게 깨우침을 주기 위해 다시는 그 어떤 노력도 기울이지 않겠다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변덕스럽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 아닙니다. 한마디로 이것은 사울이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부르심에 선하게 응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얼마나 커다란 실수를 저질렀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제사를 모욕한 사울을 버리겠다라고 극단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은 당장 버리시겠다라는 것보다는 그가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가를 깨우치시기 위해 정신 바짝 차리도록 극단적인 표현을 사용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사실은 이런 표현에서도 하나님께서 사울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 약 이십삼 년 후 다시 그를 찾아오셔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말하자면 정말 철저히 회개했는지, 그때 그 잘못을 뉘우치고 있는지 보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거슬렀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그런 왕이 될 수 없음을 행동으로 보여준 겁니다. 바로 이와 같은 사실을 배경으로 하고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불순종이기에 하나님께서 더, 하나님께서도 더 이상 그를 깨우치기 위해 어떤 노력도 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에서 후회를 천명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응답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그렇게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 부르심에 기쁘게 응답하고 적극적으로 직분, 은사, 여건에 맞게 활동하기를 원하셔서 부르신 겁니다. 그런데 간혹 성도들 가운데에는 사울과 같이 직분만 차지하고 있을 뿐 하나님이 부르신 엄숙한 뜻에는 일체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리 보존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해도 당장 무슨 특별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울의 경우도 하나님께서 후회한다고 말씀하신 후에도 자리는 한동안 보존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자신이 망하고 자식들이 죽는 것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당장 화가 없다고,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직분만 받아놓은 채 개점 휴업 상태로 신앙생활을 하시겠습니까? 받은 은사를 그대로 방치하며 썩히겠습니까? 부디 하나님의 부르심을 진지하고도 깊이 숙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이 육체의 정욕을 잘 제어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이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부르심에 진지하고도 깊이 있는 숙고를 통하여 더욱더 저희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결단하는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갑자기 삶의 균형이 무너지고 통제불능의 상황으로 미끄러질 때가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모든 것이 힘을 잃고 혼돈이 고개를 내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혼돈의 시간에 참된 것이 드러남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환난과 역경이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게 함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흔들리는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힘겨운 상황일수록 인간의 교만과 지식을 내려놓고 변치 않으시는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옵소서. 혼돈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세상은 흔들리지만 하나님 나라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기치 못한 일들이 찾아왔을 때에 숨을 고르고 피난처 되시는 우리 힘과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올려드리는 귀한 심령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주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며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사용하시는 귀한 가정들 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 제목 들고 나왔사오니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주 예수의 이름으로 부르짖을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게 하옵소서. 환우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심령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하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체되고 침체되는 제단이 아니라 더욱더 뜨겁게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우리 모두가 합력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천하보다 귀한 한 심령을, 한 심령을 구원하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더욱더 발벗고 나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도할 때 지혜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또한 하나님께서 그 대상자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교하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새신자들이 몰려나오고 장기 결석자들이 몰려나오고 배신자들이 몰려나오는, 그리하여서 풍성한 결실을 맺는 귀한 제단이 우리 교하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손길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모든 가정이 부족함이 없게 하시며 지치지 않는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어린 생명들이 함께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주의 자녀들로 거듭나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아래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에도 하나님께서 동일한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 올라가실 때에 하느님의 말씀과